자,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증명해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유클리드의 증명인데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그림이고 많이 보게 될 그림이에요. 그죠? 자, 그럼 어떻게 했는지 볼게요. 자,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는 나머지 두 변을 각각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들의 넓이와 같다. 자, 뭐냐 봤더니 가운데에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존재하고 있죠. 자, 이 직각삼각형이에요. 그죠? 자, 이때 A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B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A와 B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세 가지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때 요거를 한 변으로 했을 때 정사각형의 넓이가 여기 넓이와 같고, 자, BC를 한 변으로 했을 때 정사각형 넓이는 얘와 같고, 그러니까 이 정사각형 두 개를 합친 거는 이 밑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게 된다 라는 게 결론인 거예요. 그래서 성립된다라는 게 확인된 거고요. 자, 그럼 그 증명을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밑에 과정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과정을 이해하려면 사실 이게 먼저 필요해요. 우리 삼각형의 넓이를 배울 때 이제 이걸 배웠죠. 밑변의 길이가 예를 들어 5cm로 동일하다면, 자, 이러한 직각삼각형의 넓이나 요렇게 기울어진 넓이나 요렇게 기울어진 넓이나, 자, 어차피 넓이는 다 어떻다? 동일하다. 왜? 밑변이 5로 동일하고 높이는 이 사이가 높이가 되잖아요. 높이는 몇으로 주든지 높이가 동일하잖아. 밑변과 높이가 같기 때문에 삼각형 넓이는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내용을 아시면 이제 이용이 되겠죠. 자, 봅시다. 여기 있는 왼쪽 변에 있는 정사각형을 이렇게 반으로 쭉 대각선으로 연결하면서 직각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자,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뭐와 같다? 이 AEC라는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자, 얘와 같다. 왜? 지금 얘가 지금 평행한 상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밑변을 A로 놨을 때 높이가 1로 가나 높이가 B까지 가나. 자, 이 내용인 거죠. 높이가 이렇게 직각으로 가나 기울어져서 길게 가나 같을 수밖에 없더라 라는 내용인 겁니다. 자, 그러니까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같아요. 자, 그럼 다시 여기서 봤더니 지금 여기 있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합동으로 같대요. 자, 무슨 합동이냐 봤더니, 자, 이거 지금 정사각형이죠. AE의 길이와 AC의 길이가 같아요. 그죠? 지금 밑에 A, 여기도 정사각형이잖아요. 그죠? AB의 길이와 AF의 길이가 같아요. 일단 두 변의 길이가 같다는 게 확인 가능하죠. 그럼 그 사이에 끼인 각이 있잖아. 여기 90도 직각이 하나씩 존재한단 말이에요. 그죠? EAC도 90도, AFL도 90도. 거기에 플러스 된 게 어디예요? CAB가 플러스 됐죠. 그러니까 CAB라는 공통각이 90도에다 추가돼서 같은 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무슨 합동이다? 두 변과 끼인 각, SAS 합동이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정사각형에서 두 변이 같다는 거 확인 가능하고 그 안에 끼인 각이 같다는 거 가능해요. 그래서 지금 계속 넓이가 같은 삼각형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봤더니 지금 여기 이렇게 점선을 이렇게 잘라놨죠. 이 점선 잘라놓은 걸 이용해서 봤더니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과 넓이가 같아지더라. 왜? 이번엔 이거죠. 옆으로 길게 나가 있던 삼각형은 이 직각삼각형과 넓이가 같아질 수 있더라. 왜? 어차피 높이가 이제 동일하죠. 이게 평행하니까 높이를 일로 가든 일로 가든 동일하더라. 그러니까 결국엔 뭐예요? 위에 있는 이 정사각형 넓이의 반이 밑에서 이렇게 잘려진 이 직각삼각형 넓이의 반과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반 반이 같으니 전체인 직사각형과 정사각형 넓이가 같을 수밖에 없더라라는 게 이 그림에서 이제 확인이 가능해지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으로 이 오른쪽에 있는 작은 정사각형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넓이가 같아진다는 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정사각형의 넓이는 밑에 있는 가장 큰 정사각형의 넓이와 같다라고 알 수가 있겠습니다.